안녕하세요, 지민팀입니다. 오늘은 준석이랑 민찬이랑 함께 클래시 로얄 드래프트 도전을 해볼 건데요. 함께 가볼까요?
아니, 누가
아니, 네가 와놓고서 왜 나한테 불알 떨고 있어?
어쩌라 어쩌라긴.
준석님, 왜 두 개는 안 하시죠? 네, 시작했습니다.
봐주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러면 로켓 같은 걸로, 아, 로켓을 여기 쏘나요?
당연하죠. 번개도 있는데. 아니, 번개래.
아, 좀 힘들어지겠는데.
아, 안 움직여. 아, 렉 때문에 안 움직여.
일단은 오른쪽 성부터 함락한 다음에
아, 진짜 렉 뭐죠?
일단 전 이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야, 지금 공격하지 말라고. 야. 아, 진짜 뭐냐? 나도 니 거 깨고 칠백 몇, 아니, 오백팔십까지 만든다. 솔직히. 렉 때문에 그런 건데. 막,
아, 잠깐 준성님이 렉 때문에 이거를 못 하셨거든요. 그래서
벌론으로 깨면 뭐해. 여기는 이미 나갔는데.
다음에 꼭대기 한다. 너도.
해, 해. 어.
여러분, 이번에는 첫 번째 판 준성님이 렉 때문에 이거는 아니고요. 다시 진짜로 싸워보겠습니다.
응?
어? 렉이, 렉이? 뭐지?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죠?
음, 렉 걸리셨어요?
민찬님 패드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왜요?
준성님이 지금 렉이 많이 걸려서.
음, 잠깐만요.
민찬님?
네, 잠깐만요.
제발요. 일단은 저희가 렉 때문에 드래프트는 좀 이따가 해보고요.
음, 여기서 뭐 나왔어요?
먼저 승급전을 해보겠습니다.
뭐지?
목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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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록.
전투 한번 트로피전을 해서 <gasps> 십 렙분이 설마 양악이면 좋겠다.
전투이신가요?
오, 양악이다.
전투이신가요? 저 관전하겠습니다.
네. 어, 양악이신 분이야. 와, 양악이신 분이어서 이번엔 쉽게 이기겠네요. 역시 양악. 승급전은 성공. <clears throat>
승급전 아니지 않나요?
아, 트로피전, 트로피전.
승급전은 한 두 판 이기고 나서
감사합니다. 와, 크레이지 호님 감사드립니다.
설마 크레이지가
아, 진짜, 아, 클랜이 그렇구나.
크레이지 아니야?
더, 어쨌든, 전 승급전을 더
아, 그래. 아, 민,
어?
하겠습니다.
크라운 상자 왜 안 여세요?
잠깐. 아주 빨리 끝내주지. 아, 더블 엘릭서여서 이게 왠지 느려 보인다.
아, 더, 더블 엘릭서?
오, 스파키 뭐죠? 더블 엘릭서를 지금까지 했었잖아요. 삼, 아,
아, 약간 늦었네요.
아까비.
정말
어, 근데?
나도.
좀 둘러싸게 해야지. 그럼 한 번 다, 거의 다 죽어.
얘는 찌리, 찌리, 찌리. 아, 한 대 맞는다, 이거. 한 대가. 아, 한 대 맞는다! 아야! 오, 스파키 역시 아파. 여러분, 스파키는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일단 민찬님이랑, 저는 일단 민찬님이랑 한 판 하겠습니다.
비록 똥파키라고 불리지만, 준성, 제가 승급전 하는 동안 민찬님이랑 준성님은 드래프트를 한다고 하시네요. 그럼 저희는 먼저 전투하겠습니다.
민찬님 하시죠.
네.
벌룬 출동! 아, 미니언 패거리가 있으신 분이어서 저도 잘 육 분 찍었습니다.
몇 분 찍으셨어요? 지금 몇 분?
육 분.
십 분쯤에 좀 그만 찍.
십 분쯤에 저는 끝내겠습니다.
아니, 한 판만 하고 끝낼게요.
아, 나 유닛이 없어.
이거를
다 건물이나 마법이나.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저, 저 건물이랑 마법 두 개잖아.
역시 긍정적인 게 제일 좋은 거야. 긍정, 긍정. 여기서 스파키가 딱 나오면 망하는 거. 스파키 대신 골렘이 나오셨네.
아, 내가 맞다. 빠블 줬지? 망했네.
오, 이분 세시네요. 제가 아레나 팔에서 왔는데, 와, 아레나 칠 상대를 이렇게 어렵게 이기려면은, 오, 이렇게 제가 아무리 잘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건데,
아, 나 렉 때문에 안 움직여. 아예.
왜?
밥 먹으래. 이제 그만 보자.
아야, 미안. 내가 왜.
나 유튜브 찍고 있다고 말해. 여러분, 이걸로 저의 승급전은 끝! 드래프트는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크라운 상자만 열고 끝내겠습니다. 뻔, 뻔, 자원 좋죠. 그럼 타워, 메가미니언, 오, 법사, 일반은 기사 좋죠, 기사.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